예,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14장 8절에서 22절까지 보겠습니다. 좀 본문이 길어서 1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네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그 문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아멘. 예, 지난번에는 남유다의 제9대 왕인 아마샤가 선정을 베푼 것과 자신의 아버지 요아스 왕의 죽음에 대한 복수와 또 에돔 정벌을 성공하고 영토 회복을 한 사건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사건에 이어지는 장면들인데 8절은 전후 문맥 없이 남유다가 에돔 정벌 후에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전쟁을 하자고 이렇게 청하는 그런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병행 구절인 역대하 25장에 보면 아마샤가 이 전쟁을 시작한 표면적인 이유와 내면적인 이유를 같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전쟁을 하려고 했던 표면적인 이유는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아마샤가 에돔을 정벌하기 전에 자신의 군대만으로는 역부족이다고 생각하고 북이스라엘에서 10만 명의 용병을 그렇게 구합니다. 은 100달란트를 주고 10만 명의 용병을 그렇게 고용을 했는데 그런 모습을 보고 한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북이스라엘과는 함께 하지 말라. 그렇게 해서 그러면 이미 지불한 은 100달란트는 어떡하냐? 그러니까 이 전쟁을 통해서 훨씬 더 많은 노략물을 얻을 것이니까 그들을 돌려보내라 해서 아마샤가 이 북이스라엘 군대를 돌려보냅니다. 그러자 화가 난 북이스라엘 군대가 돌아가는 길에 유다 성읍들을 파괴하고 3,000명의 그 백성들을 죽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아마샤는 에돔을 정벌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정벌을 한 후에 이에 대한 보복으로 북이스라엘의 요아스에게 전쟁을 하자고 도전을 한 겁니다. 이게 이제 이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의 표면적인 이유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내면적인 이유가 더 중요한데, 이 내면적인 이유는 두 가지인데, 오늘 하나는 오늘 본문에서 요아스가 언급하고 있듯이 아마샤의 교만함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샤가 이 에돔을 정벌하고 나니까 이제 막 그 자신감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 표면적인 이유도 북이스라엘과의 이 전쟁 이런 것도 있고, 또 이제 더 내면적으로는 에돔에서의 그런 전쟁에서 승리한 것 이런 것도 있고, 뒤에 이제 살피겠지만 이 8절에서 그 갑자기 열왕기 저자가 북이스라엘의 요아스를 소개하면서 그의 할아버지인 예후의 손자이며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즉 갑자기 여기서 예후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뒤에 13절에 보면 이 아마샤도 남유다의 왕 아마샤 이렇게만 소개하지 않고 이 아하시야의 손자 아마샤, 아하시야의 손자이면서 요아스의 아들인 아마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샤와 지금 현재 이제 남유다의 아마샤 왕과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이 그들의 할아버지 때 돌아가 보면 예후와 여호아스가 겹칩니다. 근데 예후가 여호아스를 죽여요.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그래서 지금 이 아마샤가 이 요아스와 전쟁을 하는 그 뿌리를 들어가 보면 이 자신의 할아버지인 여호아스가 아하시야가 그 북이스라엘의 지금 현재 그 왕인 요아스의 할아버지인 예후에 의해서 그렇게 무참하게 죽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한 보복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이 그러면 왜 중요하느냐? 앞에 우리가 지난번에 살폈던 것처럼 요아스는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을 죽이되 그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어요. 이거는 이제 신명기 말씀을 지킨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는 자기 할아버지가 그 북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의 할아버지인 예후에 의해서 죽은 거, 이것에 대한 보복으로 지금 전쟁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앞에서는 신명기의 말씀을 지켰지만 여기서는 또다시 이 에돔을 정벌하고 나니까 이런 자신감이 생기는 이런 교만함을 인해서 다시 이 신명기 말씀을 어기는 이런 것이 이제 내면적인 이유였던 겁니다. 그것이 이제 전쟁을 한 것이고, 또 하나 이 전쟁에서 결국은 대패를 합니다. 근데 그 원인이 그 역대하 기자는 이 아마샤가 에돔을 정벌하고 돌아오는 길에 에돔의 신들을 가지고 와서 그 신들에게 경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지금 방금 전에 이 아마샤가 에돔을 정벌하면서 에돔의 신들이 자신을 섬기는 에돔 백성들을 지켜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신을 가져다가 또 섬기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우상숭배에 대한 이 징계로 하나님이 전쟁을 하는 것을 그냥 용인을 했고 또 거기에서 대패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 사건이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게 된 이 사건의 배후에는 이렇게 표면적인 이유와 내면적인 두 가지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전쟁을 하자고 하니까 요아스는, 북이스라엘의 왕 요아스는 에돔 정벌로 교만해진 유다를 비천함의 상징인 가시나무에, 레바논 가시나무에 빗대고 자신을 레바논 백향목에 빗대서 이 가시나무가, 비천한 가시나무가 이 영광과 풍성함의 그 위엄의 그 영광의 상징인 백향목 그와 이렇게 사돈 관계를 맺자라고 한 이런 것이 얼마나 분수에 넘치는 일이냐, 이렇게 비유로 설명하면서 요아스에게 선포한 것이, 요아스 자신에게 선포한 것이 자신의 처지를 모르고 덤비는 그런 아마샤의 어리석은 짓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백향목에게 청혼을 했던 이 가시나무가 결국은 들짐승에게 짓밟혔듯이 요아스 너도 결국 나한테 그렇게 멸망할 거니까 그냥 에돔과 전쟁에서 승리한 것 그걸로 족하고 그냥 그걸로 만족을 해라. 그렇게 경고를 했지만 아마샤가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두 군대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전쟁을 치르는데 이 전쟁에서 남유다의 군대가 참패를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남유다의 아마샤 왕이 포로로 잡히는 그런 불상사까지 겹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는 그 길로 여세를 몰아서 예루살렘 성까지 진군을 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그 문을 포함한 예루살렘 성벽 400규빗을 헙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이 문은 북이스라엘을 맞서기 위해서 이렇게 세운 그런 성벽인데 거기를 허물고 말아요. 자, 그러면서 또 성전과 왕궁 곳간의 모든 기명들을 탈취하고 사람들을 볼모로 사로잡아서 사마리아로 돌아갑니다. 물론 이제 역대하 보면 이렇게 돌아갔던 이스라엘을 향해서 선지자가 책망을 하고 이들이 다시 돌아오긴 하는데, 그 중에 이제 이 아마샤는 포로로 끌려가서 그 길로 북이스라엘에서 이렇게 포로로 지내게 되는 그런 비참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그런지 다시 돌아와서 17절에 보면 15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긴 하는데 이 전쟁에서 완전히 이제 에돔에서 승리하고 나서 급전직하 이제 완전히 대패를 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수모를 당하게 됩니다. 남유다 왕 아마샤가 북이스라엘의 이 요아스 군대의 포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말할 수 없는 큰 수치였습니다. 남유다는 북이스라엘과 비교하면 영토도 적고 또 백성들도 적고 따라서 군사력도 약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북왕조와는 달리 계속적으로 다윗의 자손들이 왕위를 이어왔어요. 그리고 중앙성소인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왕권과 종교에 있어서 여호와의 종교에 있어서 정통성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였단 말이죠. 그런데 다윗의 후손으로서 왕권의 정통성을 지니고 있었던 아마샤가 북이스라엘 이렇게 포로로 잡혀갔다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큰 수치가 아닐 수 없었던 겁니다. 결국은 이런 수모는 뒤에 이제 왕권의 약화를 가져왔고 아마샤가 모반자들에게 공격을 받게 되는 원인 중 하나로 작용을 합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정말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실패의 지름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도 보게 됩니다. 아마샤는 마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축복의 결과로 에돔과의 정벌에서 승리를 했는데 마치 그것이 자신의 전략이나 공로로 능력으로 쟁취한 것으로 생각하고 교만해졌기 때문에 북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전쟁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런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은 채 그 여세를 몰아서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다가 이런 대참패를 겪게 되는 되었단 말이죠. 그 뿌리에는 교만함이 자리하고 있었던 겁니다. 동시에 다시금 강조하지만 이런 아마샤의 패배는 에돔과의 전쟁 후에 이 교만해진 아마샤를 하나님이 저버리고 또 그 뿌리에 에돔의 신들을 숭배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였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신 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 이외에 어떤 존재에게도 하나님에게 돌려줘야 될 영광을 돌리는 것을 결코 용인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데 이 아마샤가 또 이런 어리석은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고 말았던 겁니다. 이렇게 전쟁을 치른 요아스의 이 남은 사적과 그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이 이스라엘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고 요아스도 죽고 그의 조상들과 함께 사마리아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런 그 사망과 등극 공식의 그런 등극에 대한 공식 그런 문구를 사용해서 요아스의 행적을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요아스가 죽자 사마리아의 포로로 끌려갔던 아마샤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요아스 사후에 15년을 더 유다를 통치합니다. 그래서 그 2절에 보면 아마샤가 25세에 등극해서 54세에 죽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가 이 54세에 죽었다는 얘기는 15년 동안, 죽기 전에 15년 동안 유다에서 통치했으니까 39세에 그가 유다로 돌아온 것이죠. 그래서 그가 54세에 죽게 되는데, 이 54세면 오늘날은 빨리 죽은 그런 나이지만 다른 왕들에 비하면 비교적 평균 수명 이상의 수명을 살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29년 동안 통치했으면 굉장히 긴 시간을 통치한 셈인데, 그런 동안에 그가 이 전쟁에서 패해서 북이스라엘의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굴욕적인 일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그의 그 남은 생이 결코 평탄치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저자가 아마샤가 15년을 더 생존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에도 어떤 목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샤가 이 교만함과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참패해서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15년을 더 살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15년 동안 아무런 회개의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저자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를 맞아서 징계를 당해서 북이스라엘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오는 그런 어떤 고난을 겪었지만, 그가 15년 동안이나 더 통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 15년 동안 그는 자신의 죄에 대한 회개, 이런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실은 그가 모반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고 밝히고 있는 19절의 기사의 어떤 배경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 아마샤가 북이스라엘에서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돌아온 이후에 15년 동안 주어진 기간 동안에 여호와 앞에서 자신의 죄를 겸손하게 인정하고 그 죄에서 돌이켰다라면 아마 그는 그렇게 자신의 아버지처럼 그렇게 신하들에 의해서 죽게 되는 그런 불상사는 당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이것은 나중에 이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사람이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즉각적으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늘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사람은 절대로 자신의 죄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우리 보기에는 어떤 사람이 어떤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 아, 저걸 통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그런 죄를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그런 시간을 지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쉽게 생각하지만 결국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성령께서 죄를 깨닫게 하시는 일이 아니면 사람은 절대로 자신의 죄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죄를 고백하고 인정한다 하더라도 그 죄에 대한 인정, 고백이 그저 내가 인간적인 생각에서 그렇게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에 불과하지, 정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라고 하는 이런 그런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깨달아야 될 정도의 그런 그 죄에 대한 자각, 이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그 아마샤도 그렇게 15년 동안 돌아왔지만 어떤 회개했다라고 하는 이런 것이 전혀 없이 그렇게 15년을 통치하고, 뒤에 이제 내일 살피겠지만 이 그의 아들인 이제 그 웃시야가 이제 아사랴라고 했는데 이 아사랴가 웃시야 왕입니다. 똑같은 이름인데, 똑같은 사람인데 그렇게 하고 그가 그의 행적을 마치고 맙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마샤도 그가 죽었는데 평탄한 방식으로 죽지 않고 일단의 무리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아마샤가 라기스로 도망가니까 사람들을 보내서 또 거기서 아마샤를 죽입니다. 그러니까 아마샤는 굉장히 그냥 아주 비천한 그런 불행한 그런 최후를 맞이하고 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하들이 왕으로서의 예우를 해줘서 그 시체를 가져다가 예루살렘 다윗성에 장사하고 그의 아들이 그 16세인 아사랴를 왕위에 앉히게 됩니다. 열왕기 저자는 이렇게 반역을 일으킨 이 사람들이나 그 반역을 일으킨 원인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의 직접적인 그 모반의 이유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역대하 25장 27절에 보면 아마샤가 모반에 의해서 피살을 당하게 된 것이 그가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즉 아마샤의 패역과 배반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그가 죽었다라고 하는 이런 근본적인 원인만을 밝혀서 이 아마샤가 죽은 이것이 그냥 단순히 정치적인 그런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신앙과 관계에서 벌어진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독자들에게 전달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를 이어서 왕이 된 아사랴는 아마샤가 죽은 후에 엘랏을 건축해서 유다에 복귀시켰다라고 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마치고 있습니다. 한편 역대기 기자는 이 아마샤가 반역을 당해서 피살된 계기에 대해서 그가 여호와를 버리고 그 여호와를 버린 것에 대해서 선지자가 책망을 하는데도 그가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똑같죠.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성전을 수리하고 이런 선정을 베풀지만 그가 죽고 나니까 다시 아스다롯을 섬기는 우상숭배를 했을 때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그것에 대해 책망하는데 스가랴를 돌로 쳐서 죽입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요아스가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신하들에게서 모반을 당해서 죽게 되는데 이 그의 아들인 이 아마샤도 똑같은 그런 루트를 밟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에서 인간이 얼마나 절망적인 그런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인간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그의 마음에 정말 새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주시는 이런 일이 아니고서는 결코 인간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스스로 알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 행할 수가 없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승리를 얻었다고 해도 그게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셔서 그렇게 그런 승리를 경험했다 하더라도 근본적으로 그의 마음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는 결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이게 순종하는 모습을 드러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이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생겨난 이 모든 옛 체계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그가 죽으실 때 그 체계를 다 끌어안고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새로운 새 창조를 하시는 것을 통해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방식을 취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이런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아침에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부합한 그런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그런 우리들 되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유다의 아마샤가 에돔의 정벌을 통해서 얻은 그 승리로 교만한 마음 품고 또 하나님의 뜻도 묻지 않고 또 그 에돔의 신들을 가지고 와서 그것들을 섬기는 이런 우상숭배의 죄를 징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가 북이스라엘의 전쟁에서 대패를 하게 되고 결국 포로를 끌려갔다가 돌아와 15년의 기회가 주어졌지만 여전히 그 죄를 회개하지 않은 채 신하들에게 비참하게 모반을 당해 죽게 되는 이 일련의 사건들을 우리가 이 아침에 살폈습니다. 정말 하나님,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소망이 없는 존재인지요. 정말 뿌리 깊이, 뼛속 깊이 그 타락한 본성이 자리하고 있어서 정말 하나님께 쓰임 받았다고 하는 이런 과거의 전적이 있다 하더라도 정말 그 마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새롭게 변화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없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의 왕들의 역대 왕들의 이 사건들을 통해서 결국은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절망스러운 존재인지, 그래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보게 되고 그 연장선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이 아침에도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에 부합한 삶을 살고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